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아지 상담소 윤샘입니다. 강아지 보호자라면은 말 못하는 강아지를 위한 세심한 관리와 관찰은 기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절대 놓쳐서는 안 될 강아지 질병의 신호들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구토를 할 때 그냥 속이 안 좋아서 단순히 구토를 할 수는 있습니다. 야생에서의 생존을 높이기 위해서는요, 강아지는 속이 조금만 이상해도 음식물을 바로 토해낼 수 있도록 구토 중추가 사람에 비해서 굉장히 발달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에 비해서 훨씬 더 손쉽게 구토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음의 경우는 바로 병원에 데려가 보셔야만 합니다. 당연한 말이겠지만 하루 3회 이상의 구토를 하거나요, 한 번을 구토하더라도 구토 후 식욕이 없거나 혹은 구토 후 구석에 숨고 움직임이 둔해졌다면요, 병원에 바로 데리고 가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요, 강아지가 무기력하게 늘어져 있다면 당연히 병원에 데리고 가보셔야 합니다. 평소와 달리 몸이 늘어지고 활력이 저하되어 있다면요, 어딘가 아픈 것일 수 있습니다. 이때는 반드시 병원에 데려가서 체크를 해봐야만 합니다. 강아지 질병의 신호는요, 때때로 명확하지 않으며 질병을 숨기려는 강아지의 특성상 대체로 풀이 죽은 듯 무기력하게 웅크리거나 늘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력 저하나 침울, 늘어짐 혹은 구석에 숨고 안 나오는 이런 행동을 보인다면은요, 생각보다 많이 아픈 것일 수 있으니 병원에 꼭 데려가 보세요. 아셨죠? 다음 세 번째로 급격한 체중의 변화를 보인다면은요, 병원에 데려가 보셔야 합니다. 똑같은 사료를 주고 별다른 이상은 없어 보이는데 한 달간 체중의 변화가 10% 이상 생겼다면은요, 반드시 병원에 데리고 가보셔야 합니다. 심각한 대사계 질환의 문제가 생겼을 때 종종 보이는 현상입니다. 신장에 질병이 생겼거나 당뇨병 혹은 갑상선에 문제가 생겼거나 혹은 노령견이라면 종양일 수도 있습니다. 반드시 병원에 데려가 보셔야 합니다. 네 번째로 식욕부진이 있다면 병원에 데려가 보셔야 합니다. 평소와 다름없는 식단의 급여에도 식욕이 떨어졌다면 병원에 데려가서 체크를 해봐야만 합니다. 식욕은요, 강아지 건강의 척도입니다. 한 끼 정도는 별 상관이 없지만 만약에 하루를 통째로 안 먹는다면은요, 건강상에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생겼다고 판단을 하셔야만 합니다. 하루 정도를 안 먹는다면은요, 반드시 병원에 데려가 보셔야 합니다. 다음 다섯 번째로 음수량의 변화가 생겼다면 역시 병원에 데려가 보셔야 합니다. 갑자기 물을 많이 마시기 시작했다면은요, 병원에 가보실만 하는 겁니다. 물을 많이 마시고 오줌을 많이 싸는 증상은요, 다음 다뇨라고 하여 신부전이나 당뇨병의 초기에 많이 나타나는 주요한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 덥지도 않은데 물을 평소보다 많이 마신다면은요, 꼭 병원에 데리고 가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 잦은 기침을 한다 그러면 병원에 데려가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갑자기 강아지가 기침을 자주 하기 시작했다면은요, 단순히 기관지염 같은 감기일 수도 있겠지만은요, 의외로 심장사상충이나 심장질환으로 인한 기침일 수 있습니다. 심장사상충에 걸리면은요, 심장사상충 성충 자체가 폐염증을 유발하여 알러지성 폐렴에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심장사상충에서 관찰되는 가장 주요한 증상은요, 기침입니다. 또한 비오는 밤 혹은 새벽녘에 노령견이 기침을 하기 시작한다면은요, 이때는 심장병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기침의 주기가 밤이나 새벽에 주로 집중이 된다면은요, 심인성 기침으로 주로 심장병, 고혈압과 관련되어 보여지는 기침입니다. 이 경우는 반드시 병원에 가셔서 가슴 엑스레이 검사와 혈압 등을 체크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일곱 번째로, 뭐하니? 다음 일곱 번째로, 호흡이 평소 가쁘다면 역시 병원에 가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을 한 것도 아니고 더운 것도 아닌데 호흡이 가쁘다면은요, 현재 호흡곤란 상태일 수 있습니다. 심장병으로 인해 폐에 문제가 생겨 호흡곤란이 오거나 혹은 더운 여름철 더위로 인한 열사병으로 과호흡 중인 걸 수도 있거든요. 둘 다 응급상황이기 때문에 빨리 병원에 데려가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차 안에 강아지를 두시면은요, 5분 만에 차 내부의 온도는 70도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어떤 경우에도 잠시라도 차 안에 강아지를 두고 나가셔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다음 여덟 번째로, 강아지가 평소와 달리 주인이 만져주는 것을 거부한다면은요, 몸을 움찔거리거나 피한다면은요, 이것은 통증성 질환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어딘가 아픈 거라고 봐야 되는 거죠. 관절염이거나 디스크가 있다면은요, 몸을 쓰다듬는 것을 싫어하며 심장병이나 폐질환 등으로 흉통이나 호흡곤란이 있다면은요, 안아주려 하는 것을 거부하게 됩니다. 평소와 달리 스킨십을 거부하려 한다면은요, 병원에 데리고 가보셔야 합니다. 다음 아홉 번째로, 몸에 어딘가를 긁거나 몸에 어딘가를 계속 핥는다면은요, 역시 병원에 데리고 가보셔야 합니다. 몸을 긁는다면은요, 피부병을 암시하고 몸의 특정 부위를 핥는다면은요, 상처나 통증을 암시합니다. 귀를 긁는다면 귀병이 생긴 걸 수도 있습니다. 병원에 데리고 가셔서 어디 이상은 없는지 체크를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어떤가요? 생각보다 살펴봐야 할 부분이 많지 않은가요? 말 못하는 강아지를 위해서 우리 주인들이 보다 더 세심하게 관찰하고 적극적으로 대처해 주셔야만 합니다. 오늘은 강아지 질병의 여러 신호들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강아지 상담소 윤샘입니다. 감사합니다.